홍성구의 뉴스 브리핑. 위스콘신주 선거 관료들은 주 유권자 등록자 명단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기 위한 일상적인 조치로 이십만 오천 명 이상의 유권자를 명단에서 삭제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보수주의자들은 지난 이천십구 년 위스콘신 선관위에 삼십 일 이내에 우편에 응답하지 않을 경우 선거인 명부를 삭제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 소송은 실패로 돌아갔고 결국 조 바이든은 도널드 트럼프를 상대로 위스콘신주에서 약 이만 표 차이로 이겼습니다. 선관위 관계자들은 유권자들이 사 년 동안 투표를 하지 않았고 우편에 응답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난 토요일 십칠만 삼천이백칠 명의 유권자를 비활성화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사 년간 투표하지 않은 등록 유권자를 이 년마다 확인하고 등록을 원하지 않는 한 비활성화하는 조치를 따른 것이라고 했습니다. 선관위는 또한 지난 토요일 이사했거나 우편에 응답하지 않은 유권자 삼만 천팔백오십사 명의 등록을 취소했습니다. 앞서 선관위는 이천십구 년 전자등록정보센터가 이사한 것으로 확인한 이십삼만 명 이상의 유권자에게 엽서를 발송한 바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상에서 억만장자 자선가인 빌 게이츠가 체포됐다는 기사가 공유되고 있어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리얼 로우 뉴스 닷컴은 지난 팔월 일일자 기사에서 미군이 어린이 인신매매와 함께 사회적으로 불편한 부적응 혐의와 미국과 그 국민들을 상대로 한 말할 수 없는 기타 범죄들로 화요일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를 체포했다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는 가짜뉴스로 확인됐습니다. 리얼 로우 뉴스는 해당 기사가 사실이 아닐 수 있음을 나타내는 약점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 사이트의 About Us 페이지에는 이 웹사이트는 유머, 패러디, 풍자를 담고 있다라며 우리는 법률 자문에 대한 우리의 보호를 위해 이 고지사항을 포함시켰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기사 내용대로라면 게이츠는 지난 화요일, 그러니까 칠월 이십칠일 체포된 것인데 빌 게이츠는 칠월 이십구일 승마 스포츠 지원 행사장에 나타났고 여러 곳에서 활동하는 모습들이 포착됐다고 스놉스 닷컴은 전했습니다. 어제 열린 오하이오주 제십오 선거구 특별선거 예비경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를 받은 마이크 캐리 후보가 열한 명의 공화당 후보들 중 삼십칠 퍼센트, 총 만 팔천육백오십오 표로 단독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캐리 후보는 만 삼천오백팔십오 표를 얻으며 민주당 후보로 낙점된 앨리슨 루소와 오는 십일월 이일 본선거를 갖게 됩니다. 캐리 후보는 당선 소감을 밝히는 성명에서 오늘 밤 오하이오 연방하원 십오 선거구의 공화당원들은 전국에 도널드 제이 트럼프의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의심의 여지 없이 우리 당의 지도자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보냈다라면서 오하이오주는 낸시 펠로시와 급진 민주당원들로부터 하원을 되찾기 위한 공격을 주도할 수 있지만 십일월 이일 우리가 힘을 합쳐 승리할 경우에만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전 바이든 백악관 코로나십구 대응 코디네이터이자 메디케어 및 메디케이드 서비스 센터의 전 국장 대행인 앤디 슬라빗은 어제 들, 빌 드 블라시오 뉴욕시장의 기자회견에서 뉴욕시장의 예방접종 계획을 높게 평가하고 그 정책이 앞으로 전국에 확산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블라시오 시장은 뉴욕 패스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는 식당, 체육관, 유흥업소 고객에게 백신을 접종했다라는 증거를 제시하도록 강요해 백신을 접종받지 않은 개인들을 차별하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블라시오 시장은 누군가가 예방접종을 받았기 때문에 이 도시에서 이용할 수 있는 모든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떠올렸으면 한다라고 하면서 만약 백신 접종을 했다면 경이로움으로 가득 찬 뉴욕시의 모든 것들이 열릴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뉴욕시의 이번 정책은 팔월 십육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바마 행정부 시절 국토안보부 차관을 지낸 줄리엣 카윰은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을 비행 금지 명단에 올려 비행을 금지해야 한다고 바이든 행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카윰은 애틀랜틱지에 쓴 기고문에서 정부가 얼마나 위협이 되는지에 따라 승객을 카테고리로 나누는 티에스에이 프리체크에 기반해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성인에 대한 비행금지 명단은 연방정부가 취해야 할 명백한 조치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초 잡지에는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은 비행금지 명단에 속해 있다라는 단도직입적인 제목을, 제목을 가지고 출판할 예정이었는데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은 부담을 져야 한다라는 좀 애매한 문장으로 바뀌었다고 브라이트바트가 보도했습니다. 대다수의 미국인들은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미국인들을 특히 백신 접종을 촉진하기 위한 전술로 비난하는 것에 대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주에 트라팔가가 설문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백신을 접종하지 않기로 선택한 미국인들에 대해 공공연히 비판하는 것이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적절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 오십구 점 팔 퍼센트가 아니요라고 답했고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답했으며 십육 점 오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공화당 응답자의 칠십칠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무당파의 육십일 점 사 퍼센트가 아니라고 답한 반면 민주당 응답자는 사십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고 답했고 삼십육 퍼센트는 그렇다고 답했으며 이십삼 점 오 퍼센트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Convention of States Action의 마크 맥클러 회장은 성명에서 백신을 접종하지 않기로 선택한 사람들을 욕하는 사람들은 부도덕하고 위험하다면서 워싱턴 디씨와 거대 기업 및 빅미디어의 동맹국들은 모든 정당과 관점에 걸친 미국인들의 압도적 정서와 다시 한번 크게 어긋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측 변호사들은 하원 세입위원회가 트럼프의 세금 신고서를 확보하려는 노력을 차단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법무부가 국세청에 세금 보고서를 전달하라고 지시한 것에 대해 정치적 음해 시도라며 비난했다고 워싱턴 이그제미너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측 변호사인 패트릭 스트로브리지는 오늘 연방법원에서 민주당 의원들의 진술은 모두 공통의 주제를 가지고 있다며 그 세금 보고서에는 그들이 대중에게 공개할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해로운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스트로브리지 변호사는 이어 닐 의장은 그의 정당이 하원을 장악하고 있고 트럼프가 그들의 정적이며 이 정보를 정치적으로 훼손하는 데 이용하고 싶어서 세금 보고서와 환급 정보를 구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의 신원조회 자료에 따르면 칠월 미국, 미국 내 총기 판매량은 백삼십에서 백사십만 대로 두 번째로 높은 월간 판매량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업통상단체인 미국 사격스포츠재단의 마크 올리바는 이는 총기 판매 지속에 대한 미국인들의 강력한 수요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여름은 일반적으로 무기 판매가 둔화할 시기이지만 칠월의 수치는 그러한 추세를 거스르는 것이라며 미국인들은 여전히 총을 구입하고 있고 예년보다 더 많은 숫자로 이, 삼 년 전에는 예측할 수 없었던 속도로 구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 총기 판매를 위한 신원조회가 올해 들어서만 천백만 건을 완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인사이드 캘리포니아 팔리틱스와 에머슨 칼리지 여론조사에 따르면 캘리포니아 히스패닉 유권자의 절반 가까이가 개빈 뉴섬 민주당 주지사를 소환하는 데 투표할 것이라고 뉴스맥스가 보도했습니다. 골든 스테이트의 히스패닉 스권, 유권자 사십칠 점 육 퍼센트, 전체 유권자 중 사십삼 점 일 퍼센트가 뉴섬을 리콜할 것이라고 응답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별도의 조사인 유씨 버클리 정부연구소 여론조사에 따르면 뉴섬의 공직 퇴진에 대한 지지율은 칠월에 증가했는데 등록 유권자의 사십칠 퍼센트가 리콜에 찬성하고 오십 퍼센트는 반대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버클리 여론조사의 책임자인 마크 디카밀로는 민주당은 적어도 칠월 중순에는 거의 만장일치 수준으로 뉴섬이 리콜을 물리칠 것이라고 믿었다면서 나는 그것이 유권자들 사이에 어느 정도 안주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반면 공화당은 주지사를 선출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디카밀로는 민주당원들 사이에서 뉴섬의 선거운동이 불을 지펴야 한다며 민주당원들이 투표에 참여하지 않으면 결과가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뉴섬의 퇴임 여부를 결정하는 투표는 구월 십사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최소한 구월 말까지 코로나십구 백신 부스터샷을 중단해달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테드로스 아드하놈 게브라이수스는 오늘 이번 조치는 모든 국가 인구의 최소 십 퍼센트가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게브라이수스 사무총장은 부유층과 빈곤층의 접종률 격차가 커지면서 유엔 기구가 가장 강하게 요구한 것은 코로나십구 백신 부스터의 중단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고소득 국가들은 지난 오월 기준으로 인구 백 명당 약 오십 명이 백신 접종을 받았고 그 숫자는 두 배로 늘었는데 저소득 국가들은 공급 부족으로 인구 백 명당 일 점 오 회밖에 투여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조 바이든은 가족과 선서식을 하면서 스티브 다인스 상원의원의 조카딸을 더듬는 장면이 씨스팬 방송에 촬영돼 구설수에 오른 바 있습니다. 당시 여덟 살밖에 안 된 소녀 마리아 피아체시는 당시 바이든 부통령의 앞에 서 있었고 그의 손이 그녀의 상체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었습니다. 육 년 후 마리아 피아체시는 마침내 입을 열었는데요. 시민 저널리스트인 조나단 파세티는 최근 소셜미디어 앱 틱톡에서 조 바이든이 자신의 젖꼭지를 꼬집었다는 사실을 시인하는 마리아 피아체시와의 대화 장면을 스크린샷으로 공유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이후 뉴스브리핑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오늘 브리핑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성희롱 혐의는 선거운동 기간 중 엄청난 소송이 있었다고 밝히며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의 사퇴를 재차 촉구했습니다. 한 기자가 바이든이 여성 비밀 경호국 요원들 앞에서 알몸으로 헤엄쳤다는 성희롱 혐의가 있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의 전 상원 보좌관인 타라 리드도 자신을 성폭행한 혐의로 바이든을 비난했고 몇몇 여성들은 바이든이 그들을 만지는 방식에 반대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자는 쿠오모에 대한 것처럼 대통령에 대한 혐의에 대한 독자적인 조사가 있어야 한다고 보느냐라고 질문했습니다. 젠 사키 대변인은 바이든은 여성들이 듣고 존중받아야 한다고 믿는다며 지난 대선 출마 당시 자신에 대한 혐의로 엄청난 소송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먼저 대통령이 여성들이 존중받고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들을 존중하는 사람들이 그들을 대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명확하고 꺼리낌 없이 말해왔다라고 말하고 싶다면서 그것은 오랫동안 그의 정책이었으며 지금도 그의 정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키 대변인은 유세기간 중 큰 소송이 벌어졌고 나는 당신이 그 사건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걸 이해하지만 쿠오모 주지사가 사임할 것을 촉구했다는 것을 반복하는 것 외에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보도는 데일리콜러에서 전했습니다.